모종의 세월! 아유! 들레, 들레 몸매 멋있잖아. 좀 배가 더 부드러워 보이잖아. 살을 빼야 돼, 살을. 어디서 나를 긴 이 밤이 짧기만 한 것이 일심을 지세월이 어머니 말이 흰머리 장신이 하나 둘 들어가 한없이 이어지는 모종의 세월. 아, 가지많은 나무에 바람이 불지 엉덩이 가슴에 눈물만 고여. 저보다도 지금까지 고생이 많으신 우리 까꿍이 들레님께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희가 각설이 생활 이십 년 만에 청바지를 입고 해보긴 처음이네. 아, 아이고, 어, 어디 오셨어요? 어, 어, 오토바이 괜찮아? 어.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돈을 주시고 고맙습니다. 갈수록 이뻐지시네. 남자 생겼나봐. 음, 음. 대구박이 왜 뒤에 눌렸다 한 번 하고 왔어? 어. <laughs> 고맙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아까도 말, 에? 에? 어휴, 세상에 큰 돈을 주세요. 아유, 세상에 카메라 그 비싼 거면 그걸 주시죠, 차라리. 에. 어, 이쪽에도 우리 형님이 또 주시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어, 앉아있는 사람들은 왜 집안에 우환이 있어? 어, 왜 앉아서 너무 의자에 앉아가지고 뭐 뻘쭘하니 그렇게 뻔뻔하게 앉아있어? 어, 아, 물건 샀구나. 어. 아이고, 안 주시면 어떤다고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형 고마워요. 음, 그래도 오늘 자리 하나 차지했네. 매일 오면 옆에서 쭈그려 앉아갖고 미안했는데. 에? 어, 어머나, 까꿍! <laughs> 고맙습니다. 거기 보면은, 예, 어휴, 이렇게 여러 개를 주세요. 어쩌면 술 잡수신 분도 다 이렇게 차원이 틀려. 같은 술 먹는데 옆에 사람들하고 차이가 나네. 어, 웃으려고 하는 얘기예요. 아까 물건 샀죠 또? 음, 고맙습니다. 자, 멋진 주말 속에 우리 단원들이 아, 전부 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레드 컬러, 아, 열정적이고 여러분 가정에 정열적으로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라고 만사 형통하시라고 우리 단원들이 예, 각설이들이 전부 다 이렇게 같이 어, 세탕을 같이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볼만하시죠? 괜찮죠? 어, 대신에 우리 앞에 누나들은 이쪽은 쳐다보지 말어. 거기는 별거 없어. 위에가 확 흘러. 자, 옛 추억에 우리 팝송을 한번 해야 되는데 그거는 잠시 후에 이제 장구를 치고 한번 하도록 하고, 오늘은 주말이니까 그저 신나게 한번 가겠습니다. 저는 길게 하지 않습니다. 제 성격 알죠? 짧고 굵게 하고 이제는 삐끼를 하면서 이제 버드님을 모시는 게 내 임무입니다. 그래서 한 잔의 추억, 옛날 우리가 같이 불렀던 칠공팔공을 한번 가겠습니다. 거기 준비됐으면 그건 모두들 잠들은 고요한 이밤 어이해 나 홀로 잠 못 이룬다. 넘기는 책 속에 수많은 글들이 어이해 한 자도 보이질 않아. 그건 그건 바로 너 때문이야. 오늘은 어제는 비가 오는 불행거리를 우산도 안 받고 혼자 걸었네. 우연히 마주친 동창 녀석 넌 미쳤니 하면서 껄껄 웃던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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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의 추억. 늦은 밤 늦은 밤 쓸쓸히 창가에 앉아 꺼져가는 불빛을 바라보면 어디선가 남다른 소리가 들려.
취하고 크게 뜨고 바라보면은 반주차 술잔 위에 어리는 얼굴 마시죠! 마시자 한 잔의 추억, 마시자 한 잔의 술 마시자, 마셔버리자. 예. 기나긴 겨울밤을 함께 지내며 거리 없이 흐느끼며 서로 달래며 마주치는 술잔 위에 흐르던 사연 흔들리는 불빛 위에 어리던 모습 그리운 그 얼굴에 술잔에 담겨 다같이 마시 한 잔의 추억, 한 번 더 마시 한 잔의 술 마시자, 마셔버리자. 어, 즐거워요? 어, 대단하십니다. 어, 이분들은 지금 이제 용인 정신병원에서 나오신 분들. <laughs> 우리 버드님이 항상 하는 얘기예요. 아, 즐겁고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히려 행복합니다. 왜냐하면은, 예, 아휴, 세상에. 저희가, 어휴, 그렇게 큰 돈을 참 배움이 그득하신 분들은 어디가 틀려도 틀려. 의자만 앉아가지고 죽치고 앉아있고, 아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이렇게 뭐 남자들이 나를 좋아하지. 내 이 다음에 형, 나 남, 여자로 태어나면 한번 줄게. 진짜, 아, 정말 남자들이 정말 확 이 풍으로 한번 더 갑시다. 대신에 여기 오신 분들 저희가 왜 칠공팔공을 골랐냐면은 여기 오신 분들이 한 분도 오십 대가 없어. 전부 다 사십 대 중반으로 보입니다. 맞죠? 지금 안에 박수 함성! 이야, 역시 틀리네. 누나를 왜 안 박수 안 쳐? 사십 대 아니야? 어, 내가 볼 때 사십 대 같은데. 아, 삼십 대라 그런가요? 네. 자, 그래서 어, 여기 오신 분들 전부 다 그 시절에 보리고개 시절에 정말 어렵고 힘들었던 그 시절에 우리는 겉보리를 몰래 팔아다가 나이트클럽 가면서 아버님한테 걸리면 뒤지게 두드려 맞고 그랬던 그 시절이 엊그저께 같습니다. 그래 가는 세월을 조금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상기시키고 추억을 더듬어서 그래서 저희 단원들도 다 같이 오늘만은 이 청바지로 다 입었습니다. 괜찮죠? 음. 자, 그러면은 거기 십삼 번인가요? 음, 그거 한번 가봅시다. 자, 신나게 이런 풍으로 좀 더 의미 더 멋있어요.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갑시다.
잠깐만 스톱. 어이구 세상에. 어, 예, 이렇게 음, 신청곡 귀거래사 김신우님 행복발이었어. 아까 이거 주신 분이죠 또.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아내를 안 쳐다보면 또 안 돼. 왜 그러냐면은 어머나 두 장씩이나 배움이 그득하신 분이네. 예, 꼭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어, 그리고 열심히 일하러 가세요. 어, 아프지 말고. 그래야 이렇게 갖다 바치지. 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세상에 어머나 이렇게 좋으신 분들 내 스타일이 다 앉아있네. 어, 저 여러 여자들 한 번씩 만나가 저 여자들한테 한번 자빠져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어, 씨부라 우리 강신은 뚱뚱이하고 씨부라 어지간히 뚱뚱해야지 지랄하고. 이거는 삭제해 주시오. 이제 집에 들어가면 나 전화기 깨지요. 자, 준비됐으면 그때 의시여 우리 추억의 밤 한번 갑시다. Let's get it. Hey! 아이씨요! 라이너스의 나 어떡해! 나 어떻게 혼자고 가버리고 나 어떻게 너를 잃고 살아가냐. 나 어떻게 너를 두고 떠나가면. 같이 부를까요? 그건 안 돼, 정말 안 돼, 가지마. 뭘 했던 비밀이 있었나. 다정했던 내가 사냥했던 내가 그럴 수 있나. 못 믿겠어 떠난 나의 그 맘을 안 믿겠어 안녕이라 그 맘을. 가만히 앉아 이 밤을 지키는 나는 나는 어둠 어둠이려 그랬던 모습처럼 가만히 앉아 이 밤을 지키는 나는 나는 어둠 어둠이려. 멀리서 멀리서 밝아오는 아침이 나의 노래 전국의 노래 삼켜버려. 날개짓 하면서 밝아오는 아침이 나의 노래 전국의 노래 흘러놓아요. 사랑을 불어오는 포근한 바람 이 맘을 지키는 나는 나는 바람 바람이요. 아직도 어두운 밤 같아 지금은 지나버린 별들이 내 모습을 가끔 쳐다 같이 박수 치면서 아직도 어두운 밤 같아 지금은 지나버린 바람이 쓸쓸하게 나를 감싸는 언젠간 어렴풋이 기억이 나겠지만 어둠의 추억이야 잊혀질 잊어야지. 우리 이제 지난 게 불꽃처럼 날리우고 서로는 다 잊혀 언젠가는 미련 없이. 아직도 어두운 밤 같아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내 모습을 가끔 쳐다보는. 한번 한번 더 민혜경의 사랑은 이제 그만. 희미한 가로등 불빛 아래. 고맙습니다. 쓸쓸히 그대를 그리면서 지나가로 지나간 추억은 아름답지만 가버린 사랑은 나를 슬프게 해. 갈 사람은 갈 사람은 가야만 하겠지만 떠난 사람 떠나야만 하겠지만 남았는 내 모습을 바라고 슬픔에 차 사랑으로 울고 말네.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이제 그만 잊지 못해 사랑은 이제 그만. 한 번 더. 둘 셋 넷. 아. 이제 그만 잊지 못해 사랑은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한 번 더.
우리 김홍님의 내일은 해가 다시 뜬다. 좋아요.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하여 무엇하나 슬피 우는 너를 두고 나만 어찌 행복하랴. 친구야, 친구야, 인생 어울려 사는 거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예. 좋다. 야, 박자 정확하네. 세상 살아갈 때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빵 한 조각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한 소리 친구야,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 다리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한 번 더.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거기 뒤에 좀 잘 맞춰주라. 씨발, 이 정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단원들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옛날에는 작년만 해도 자기 공연만 어, 언제 오셨어? 어, 미운 사람. 크, 이거 유형이네. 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보여줘 얼굴. 어? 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뭔 일이래요? 내게도 이런 날이 오네요. 어머니 고맙습니다. 그 목걸이 진짜요? 어, 그, 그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허, 예, 뭔 일이래요? 어제 저녁에 꿈이 좋았나? 어, 아휴, 갈수록 많아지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그래도 어, 어, 뭐, 아재 집구석을 포기, 포기했어? 이건 또 뭐요? 이야, 이거 뭐, 예, 점팔이 이제 살맛이 나네. 너는 다 죽었어. 이제 나의 시대가 온 거야. 음. 어, 어, 예, 예, 어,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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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례군 향후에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구례군 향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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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음, 음? 어, 뭘 이렇게 가, 예? 예, 예. 또 이게, 이게 팬들이 주시면 봐야 돼. 그래, 안 줘. 그 예의가 아니지. <laughs> 지금 돈이 이만 원이 중요하냐, 멍청아. 지금 더 큰 게 불었는데. <laughs> 아, 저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격을 보고 싶어. 가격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어, 생일을 좀 맞았는데 지난 지가 꽤 오래됐는데 팬들이 미쳐가지고 어, 괜찮하겠어요? 어, 신랑이 이거 사다 주래. 어, 음, 시, 어, 신랑이 그러고 어, 신랑이 혹시 이혼하자고 하면은 아예 위자료 받아갖고 나와. 음, 아예 그냥 나하고 살자. 내가 임신시키는데 내가 전문이다, 전문. 어, 이것도 이것도 주시고. 어머나 세상에. 어, 음, 중요한 거는 예, 노래를 시작. 아, 황제 오빠 진심으로 생신을 축하합니다. 언제나 멋진 공연으로 저희 팬들에게 사랑과 행복을 주는 삶인 기쁨이요 매일 환희로움입니다. 예, 어떤 새끼가 썼는지 아주 무지하게 궁금했구만. 너 인터넷에서 다 뒤졌네. 거기에 보답하고자 전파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아, 행복한 사랑님과 저와 마음을 담아왔습니다. 이렇게 그대가 했다는 얘기요? 어, 어, 여기 사, 직접 현금 많이 들어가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왜 쪽팔려? 괜찮아요? 오늘, 오늘 한번 줄게 내가. 어? 어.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는 우리 팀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주시는 게 아니라 어, 저희들에게 힘을 내라고 저희 팬들에게. 어? 팔에 가마? 어, 그런 거야? 아, 메이크가 팔에 가마야? 뭐 들리나 나나 똑같아. 들리야, 그지? 우리 영희는 씨부라 영어를 모르는데 내가 그걸 알아. 어? 우리가 우리가 영어, 어? 어, 세상에. 어, 어제 저녁에 잘 지내셨어요? 어, 세상에 삼십 주년 결혼 기념일 축하드리고. 어, 어제 저녁에 한 번 했어? 못했어? 어, 가족 간에는 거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많이 배웠네. 전파를 구경하더니 전부 다 배웠어. <laughs> 너무 이제 그 부인, 네!
어머나 까꿍 조금 비켜보시오. 일단은 지나가고 또 노래고 뭐이고 돈 버는 게 더 중요해요. 어, 형님 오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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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오셨어요. 우리 집사람이요. 여기 사실은. 여보, 어떤, 어, 그 신랑 어디 있는가? 날 버리고 광양으로 시집 가더니 저 새끼 저기 있어? 족도 안 하네. 저 호리에 시집 가니까. <laughs> 어머, 누나 좋다. 뒷자세가 좋다. 어, 아, 거기 식구예요? 아, 그러세요. 잘못하면 존나게 맞을 뻔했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저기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 주심에 또 더욱더 우리 눈물 날라가네. 예. 그리고 이, 저 죄송한데 다음부터는 그냥 돈으로 주시오. 그러면 내가 알아서 먹고 싶은 거 사 먹고 그러게. 스물할 철 다 지났는데 양복을 또 언제 입으라고 저걸 가져왔네. 그래도 그 위에 또리는 잘 빼주시오. 좀 이따 공연 끝날 때 한번 입어봐야지. 그죠? 자.